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2026년에 선보인 대한민국의 첨단 미사일, 국망-5X 국가의 창5X 미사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이 미사일은 최신 기술과 뛰어난 성능으로 국가 방위력의 핵심 무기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1. 국망-5X 미사일 개요. 국망5X는 대한민국이 독자 개발한 중거리 탄도미사일로 정밀 타격 능력과 빠른 대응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최신 내비게이션 시스템과 첨단 센서가 결합되어 있어 목표물을 정확하게 탐지하고 타격할 수 있습니다. 미사일의 사거리는 약 1000km 이상으로 다양한 전술 상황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. 2. 내부 안전 기능. 국망-5X 미사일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탑재된 내부 안전 시스템입니다. 다음은 주요 안전 기능들입니다. 자동 안전 차단 장치. 미사일 발사 전에 위험 요소를 자동으로 감지해 발사를 차단하는 시스템입니다. 이중 확인 및 인증 절차. 발사 명령을 내리기 전 2명 이상의 승인자가 절차를 확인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충격 및 진동 감지 센서. 미사일의 외부 충격이나 진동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무장 해제 모드로 전환되어 불의의 사고를 방지합니다. 온도 및 압력 감지 시스템. 내부 온도 및 압력 변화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이상 발생 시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긴급 중지 버튼 및 수동 해제 기능. 운용자가 비상 상황 시 직접 미사일을 안전하게 중지시키거나 무장 해체할 수 있는 수동 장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안전 기능은 미사일의 신뢰성과 운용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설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3. 가격 정보. 국망-5X 미사일의 가격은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방위산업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개당 약 5억 원에서 7억 원 사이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이는 첨단 기술이 집약된 미사일의 성능과 안전성을 고려할 때 합리적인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또한 대량 생산 및 계약 규모에 따라 가격 변동 가능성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. 오늘은 2026년 대한민국의 첨단 미사일 국망5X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정밀한 타격 능력과 강력한 내부 안전 시스템으로 국가 안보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무기체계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도 대한민국 방위산업이 더욱 발전하여 평화와 안전을 지키는 데 큰 기여를 하길 기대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2026년에 선보인 대한민국의 첨단 미사일, 국망-5X 국가의 창5X 미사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이 미사일은 최신 기술과 뛰어난 성능으로 국가 방위력의 핵심 무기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1. 국망-5X 미사일 개요. 국망5X는 대한민국이 독자 개발한 중거리 탄도미사일로 정밀 타격 능력과 빠른 대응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최신 내비게이션 시스템과 첨단 센서가 결합되어 있어 목표물을 정확하게 탐지하고 타격할 수 있습니다.
미사일의 사거리는 약 1000km 이상으로 다양한 전술 상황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. 2. 내부 안전 기능. 국망-5X 미사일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탑재된 내부 안전 시스템입니다.